교통의 중심지라고 했습니다. 그 명성이 지난 이십 년 동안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지금은 더 이상 칠곡을 교통물류의 거점이라고 얘기한 사람은 없습니다. 장세호가 북삼환천역 세우고 시외버스 터미널 만들어서 앞으로 다시금 우리 칠곡군이 물류교통의 중심지로 발돋움시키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왜관시장, 왜관 골목과 상권 자꾸 자꾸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삼 년 동안 우리 칠곡군의 인구가 무려 육천 명이 줄었습니다. 인구 육천 명이면은 면단위 중에 제일 크다는 동명면 하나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왜? 왜 칠곡군의 인구가 줄까요? 먹고 살 게 없으니까 인구가 줍니다. 젊은이들이 칠곡을 떠나고 있습니다. 불과 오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우리 칠곡군 평균 연령이 삼십칠 세인데 몇 년 사이에 칠곡군 주민 평균 연령이 사십오 세로, 사십이 세로 이미 그렇게 나이가 들어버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언민 여러분, 먹고 살 게 있을 때 사람이 모이고 장사가 잘 되고 또 내 재산 가치가 불어납니다. 장세호는 세 번째 여러분께 약속드립니다. 만약 제가 국회의원이 된다면은 도시재생사업 여러분 들어보셨죠? 우리 후문 지역을 과거 미군부대처럼, 미군부대 전성기 때처럼 후문 지역을 국제도시, 국제거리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언론에서 보셨죠? 불황을 모르는 상권이 서울 이태원입니다. 우리 칠곡에, 우리 왜관에 그런 국제도시, 국제거리 제가 만들겠습니다. 그러면은 인근의 대구공단, 왜관공단, 구미공단에 일하고 있는 십만 명의 외국인들이 우리 왜관 와서 먹고 마시고 돈 쓰게 될 겁니다, 여러분. 그 길이 우리 왜관읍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이고 우리 칠곡군이 미래를 결정하는 길입니다, 여러분.
국민 여러분, 왜관읍민 여러분, 장세호는 군수할 때 일 잘한다고 정평이 나 있었습니다. 그나마 칠곡 경제를 숨통을 틔워주는 칠곡 사랑상품권, 바로 이 사람 장세호가 만든 겁니다. 여러분, 지역 상인 여러분, 지역 유권자 여러분, 칠곡 상품권 장세호가 만들었을 때 여러분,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겁니다. 뿐만이 아니죠. 칠곡 행복론 만들어서 지역의 젊은이들이 이 자리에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또 한 번 실패한 분들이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 수 있도록 칠곡군이 보장하고 오천만 원까지 사업자금 대출해주던 칠곡 행복론, 바로 이 사람 장세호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시장 복잡하지요. 이 거리 복잡한 이 거리에 그나마 일이라도 소통되도록 한 사람 누굽니까? 철도역 주변에 유료 주차장 만들고 시내에 감시카메라 많은 요구도 먹으면서도 이 사람 장세호가 달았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읍민 여러분, 칠곡 국민 여러분, 장세호는 검증된 사람입니다. 그 능력이 검증된 사람입니다. 중앙정치에서도 이미 검증된 사람입니다. 저는 국회 십이 년 보좌관 생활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온갖 상임위원회, 대한민국 예산결산위원회까지 모든 일을 이 장세호 손에서 다 한 번씩 만져본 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새마을 사업국장, 또 우리 칠곡 군수로서 이미 검증된 사람입니다. 읍민 여러분, 칠곡 군민 여러분, 아직 검증되지 않은 사람에게 우리 칠곡군의 장래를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지금은 그렇게 한가한 시기가 아닙니다. 경제가 어렵고 세상이 무너져가는 이렇게 풍랑이 거센 시절에 여러분, 풍랑이 거셀 때는 경험 많은 선장이 필요합니다. 장세호에게 기회를 주십시오.